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 저희들은 계속해서 로마서 어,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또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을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그 유대인의 큰 정체성의 문제 하나인 할례의 문제를 거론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유대인이 누구냐, 어떤 일을 하느냐 할 때 뭐 음식법, 코셔르라는 특별한 법을 통해서 음식을 가려 먹는다든지, 또 안식일법을 통해서 어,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정체성을 지켜가는 그런 어, 중요한 표지들이 있는데, 또한 중요한 한 가지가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할례의 문제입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 팔 일 만에 몸에 이 할례를 행하는데, 이것은 중요한 언약의 표징이요, 어, 유대인의 중요한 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매우 중요한 아, 에, 에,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유대인들이 이십오 절에 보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이 육신에 행한 이 할례의 진정한 의미가, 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에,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 몸에 새긴 그 할례가 없어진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결국 이 전체적인 맥락을 통해서 보면은 할례를 행하지 않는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몸에 어, 할례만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은 원래 그 할례가 의미하는 그 의미가 사라지고 할례 받지 않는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매우 충격적인 어, 어떻게 보면은 예, 주장을 합니다.
어, 이십육 절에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무할례자, 즉 이방인들이 만약에 율법을 지키면은 어떤 현상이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율법의 요구를 지키면은 그들은 바로 마치 할례를 받은 유대인과 같이 마찬가지의 효력을 나타낸다. 정말 유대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주장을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오히려 어, 율법을 지키지 않고 할례를 받은 너희보다 어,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더 낫다 하는 주장을 지금 파격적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율법을 행한 이방인들은 누구냐 하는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실질적으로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전체 그 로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것은 이 율법을 행한 이방인들은 바로 하나님의 새 언약 안에 하나님께서 이제 새 언약을 펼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메시아인, 즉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어떤 민족에 상관없이 이방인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언약의 공동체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주장을 펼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주장은 오늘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주장으로 연결됩니다. 무엇이냐? 이십팔 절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아, 정말 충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수천 년 동안 유대인의 그 가장 중요한 정체성의 표로 강조했던 이 아, 육신의 할례가 사실은 아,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 무엇이 중요하느냐? 이십구 절에 놀라운 믿음의 주장을 합니다. 이십구 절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하다. 자, 구약에 써있는 율법, 그 중요한 그 율법을 이제 새롭게 적용하는 그러한 놀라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육신에 새긴 이, 이 할례가 사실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면적, 이면적, 즉 마음에 하라고 얘기합니다. 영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이것은 사도 바울의 독단적인 어떤 신약에 와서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라 에스겔 선지자나 그 다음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크게 강조한 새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한 예로 여러분 에스겔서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이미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러한 사도 바울의 주장이 이미 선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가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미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마음에 새겨질 하나님의 말씀, 율법, 어, 할례의 진정한 의미인 이 마음을, 영을 새롭게 하는 그 일이 예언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께서는 전체적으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장하는 것이 이 마음에 새겨진 영에 일어난 이 진정한 이 할례, 즉 율법의 이러한 문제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는, 주의 성령을 통해서 주의 새로운 영을 통해서 새롭게 되는 그것을 궁극적으로 예, 아, 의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새 일을 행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언약 공동체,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소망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리고 성령님을 통한 새로운 일들이, 새로운 하나님의 소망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수천 년 동안 지켜온 그 할례가 사실 무의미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할례의 진정한 의미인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새롭게 하나님의 해석되고 제공, 제공, 어, 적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례가 정말로 어, 가리키고 있었던 것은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이고 새로운 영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하나님의 일, 새로운 하나님의 언약의 그 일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를 보고 믿고 오늘도 그 모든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권능의 손에 맡깁니다. 주의 성령을 통해서 주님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